조선시대 오백 년 시간여행을 주제로 한 제십이 회 해미읍성 역사체험축제가 서산시 해미읍성 일원에서 개막했습니다. 십삼 일까지 사흘간 이어지는 이번 축제는 관람객들이 조선시대 역사와 문화를 즐길 수 있도록 칠십 종의 색다른 전통체험과 역사체험, 부대 행사가 펼쳐집니다. 구휼마당, 민속마당, 병영 옥사마당, 관아마당 등의 주제체험과 함께 소달구지체험, 대장간체험, 승마체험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상설 운영됩니다.
아이들과 요번에 처음으로 오게 됐는데요. 문화역사체험에 여기 와갖고 아이들과 함께 호패도 만들어보고 호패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여기에 유명한 호야나무가 있잖아요. 그것도 아이들에게 설명을 해주니까 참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여기 보니까 체험거리도 많고 아이들한테 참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특히 십이 일 저녁에는 명창 김영임, 국악신동 송소희 등이 출연하는 관현악단과 함께하는 전통 국악 공연이 축제의 흥을 돋우며 방문객들에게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축제 기간 동안 해미읍성에서는 서산 육 년근 인삼 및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가 함께 열려 질 좋은 서산 육 년근 인삼을 시중가보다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